극초음속 미사일은 미래 전쟁의 흐름을 바꿀 게임 체인저 중 하나입니다. 마하 오, 그러니까 시속 육천백이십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로 비행하는 미사일로서 기존 탄도미사일과 순항미사일의 장점이 결합된 개념입니다. 최근 세계 각국이 소리보다 빠른 미사일과 대응 요격체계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는 배경이지요. 관련 기술을 갖추지 못하면 원거리 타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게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극초음속 미사일은 일정 고도에 이를 때까지는 탄도미사일처럼 곡선 궤도로 비행을 합니다. 그리고 정점에서 탄두를 실은 활공체가 로켓 추진체로부터 분리된 뒤에 순항미사일처럼 수평 비행을 하게 되죠. 극초음속 미사일은 지구상 어느 곳이든 한두 시간 내에 타격이 가능하고 고도와 방향을 바꾸기 때문에 비행 궤적 예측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이에 현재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으로는 탐지 및 요격이 매우 어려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성공한 국가는 미국, 러시아, 중국 등 몇 나라에 불과합니다. 러시아의 경우는 이천십구 년 아방가르드로 알려진 극초음속 미사일을 장착한 에스에스 십구 두 대를 실전 배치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에는 러시아군 잠수함이 최초로 극초음속 미사일 치르콘을 발사 시험에 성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 북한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팔일이었습니다. 극초음속 미사일 화성 팔형 시험 발사를 진행하며 경쟁에 가세했습니다. 최근 국방과학연구소 에이디디는 연내 한국형 극초음속 미사일 하이코어 시제품 제작을 마치고 내년에 시험 발사를 할 거라고 발표했습니다. 직선거리로 백구십육 킬로미터인 서울에서 평양까지 이 거리는 이 분 안에 떨어지게 됩니다. 속도가 빠른 무기는 요격이 어렵지 않겠습니까? 비행 중 별도의 비행체를 분리하거나 궤도를 수정하는 등 변칙적으로 비행한다는 것도 요격이 쉽지 않은 이유 아니겠어요? 에이디디는 이십 년 전부터 극초음속 미사일 연구를 해왔지요. 그리고 한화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어, 현대로템, 다남시스템스, 카이스트 등이 이 알앤디에 참여하는 것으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방산업계에 따르면 개발 중인 하이코어, 어, 일 단 로켓에는 한국 첫 발사체 케이에스엘브이 원이죠. 한국 첫 발사체 나로호 위성을 궤도에 올리는 데 사용한 고체 킥모터가 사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극초음속 미사일을 맞춰 떨어뜨릴 수 있는 신무기에 관한 연구도 당연히 진행이 되고 있겠죠. 방위사업청은 최근 방위사업추진위원회를 열고서 장거리 지대공 유도무기 엘샘 투 사업에 내년부터 십 년간 이조 칠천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다는데요. 엘샘 투는 기존 엘샘 대비 미사일 방어 범위가 거의 한 세 배가량으로 넓어진다고 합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역에 초극초음속 미사일 킨잘 등을 이용한 대규모 공습을 벌이고 있죠. 다만 아직 기술적으로 완성된 단계엔 이르지 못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지난 사 일, 오월 사 일 우크라이나 공군은 미국이 지원한 지대공 미사일 패트리엇으로 킨잘을 요격하는 데 성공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죠. 미국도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을 전력화 단계 전에 취소한 바가 있어요. 지난 삼월 발사 시험에서 기대에 못 미쳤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대신 다른 형태의 추진 방식을 지닌 에이치에이씨엠 개발에 집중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에이치에이씨엠은 자체 스크램제트 엔진을 가동을 해서 수평으로 가속하며 목표에 돌진하는 그런 미사일입니다.